Hello guys, welcome to Jenny's Business English. 오늘도 제니의 Business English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많은 직장인분들이 speaking에 걱정하시거나 고민이 있으신데요. 일단은 영어에 대해서 영어 표현들, 본인이 급히 써야 할 그런 상황들에서 쓸 수 있는 표현을 먼저 익히시면 조금씩 재미가 쌓이실 거라고 생각됩니다. 자, 그럼 오늘의 문장 가볼까요? 그럼 첫 번째는 부탁 좀 들어주실 수 있나요? 제 직장에서 여러 가지 부탁을 해야 하는 상황들이 아마 많겠죠. 이쪽 부서에서 저쪽 부서에 있는 사람에게, 아니면 저쪽 부서에서 다른 부서로, 그런 서로 커뮤니케이션이 잘 돼야 할 때 혹시나 외국인이라면 부탁 좀 들어주실 수 있나요? 영어로는 뭐뭐 할 수 있나요? Can you를 쓰시면 되겠죠. Can you? 부탁을 들어주다. Do me a favor. Can you do me a favor? 따라해볼까요? Can you do me a favor? 한 번 더. Can you do me a favor? 그래서 실제로 부탁하실 일이 있을 때 부탁을 바로 하기 전에 이런 질문을 던지시고 부탁을 자세히 얘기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두 번째 표현은 이 시스템에 친숙하지가 않아서요. 좀 도와주실래요? 좀 도와주세요. 도움이 필요해요. 일단은 내가 어떤 것에 친숙하지가 않다, 친근하지가 않다. 즉 적응이 잘 안 됐거나 뭐 그럴 때 쓰면 되겠죠. 그래서 be familiar with를 쓰시면 됩니다. Be familiar with, 뭐뭐에 친숙하지 않다. 자, 그럼 한번 문장을 만들어 볼까요? I'm not familiar with this system. I'm not familiar with this system. 그래서 이 시스템에 친숙하지가 않다. 그래서 도와주세요 라고 하면 help me 를 쓰셔도 됩니다. 물론. 그런데 help me 보다는 I need your help 라는 문장 자체도 도와달라는 것으로 하나로 기억을 해주시면 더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세 번째 문장으로 가보겠습니다. 그래서 누구한테 부탁을 받았을 때 부탁을 다 들어주면 좋겠지만 본인의 업무도 해야 할 때가 있죠. 그럴 때 거절할 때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제가 급해서요. 뭐 하는 일이 급하게 있어서요. 라고 할 때. 자, 일단 죄송해요. Sorry, I'm sorry. 네, 여기는 다들 아시겠죠? 제가 보고서를 끝내는 일이 급해서요. 영어로는 어떻게 할까요? I'm in a hurry to finish a report.
I'm in a hurry to finish your report. 그럼 I'm in a hurry to 하면 뭐뭐 하느라 급하다, 바쁘다라는 거겠죠. 그래서 finish your report 하면은 보고서를 끝내는 게 급해서, 바빠서 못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오늘의 세 가지 문장을 복습하는 시간을 가져볼게요. 여러분들이 영어로 얘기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 부탁 좀 들어주실래요? 1, 2, 3. 그다음에 두 번째, 제가 그 시스템에 친숙하지가 않아서요. 좀 도와주세요. 1, 2, 3. 다음에 세 번째, 제가 보고서를 끝내는 일이 급해서요. 죄송해요. 1, 2, 3. 자, 오늘의 세 가지 문장은 이제 어떤 부탁을 할 때, 그리고 부탁을 거절할 때 쓰는 표현이었습니다. 실제로 많이 외국인들과 일하면 벌어지는 상황이겠죠? 자, 오늘의 문장도 잘 익히셔서 실제로 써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제니언니였습니다. Bye!